안녕하세요. 일 분 주식 섹터입니다. 역대급 실적이 예상되는 엔터주 계속 투자하는 게 과연 맞을 것인가? 오늘은 엔터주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매수 매도를 추천하는 내용이 절대 아닙니다. 투자에 의한 수익 또는 손실의 책임은 투자자에게 있음을 미리 언급해드립니다. 그럼 엔터주에 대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작년 유월 하이브라는 엔터기업은 소속사의 최고 스타 방탄소년단이 활동을 중지한다는 영상을 공개합니다. 하이브에선 방탄소년단이 차지하는 비중이 어마어마합니다. 방탄소년단이 활동을 중지한다는 소식을 접했을 때 주가는 급락을 했고 하이브는 망할 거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때가 바닥이었고 조만간 엄청난 걸그룹들이 데뷔를 하고 이미 활동 중인 다른 아이돌 그룹도 해외에서 엄청난 인기를 끈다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때까지도 하이브를 바라보는 주주들의 시선은 방탄소년단이 활동을 하지 않는다면 주가는 더 바닥칠 거라 예상하는 사람들이 더 많았습니다. 급락 당시의 주가로만 보더라도 최근에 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 작년 시월에 저점부터 본다면 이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왔습니다. 당시에 엄청난 걸그룹이 데뷔할 것이라는 말은 사실이었고 지금의 뉴진스라는 걸그룹입니다. 그리고 먼저 데뷔한 르세라핌도 있었고요. 이번엔 제이와이피 엔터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제이와이피 엔터는 설립자 박진영이 대표에서 물러나고 대표 프로듀서로 아직도 활동하며 오십 대의 나이에도 매년 앨범을 발표할 정도로 활동도 같이 합니다. 소속 연예인들이 유독 큰 사건 사고 없이 활동 잘하는 엔터 기업이기도 합니다. 이런 모습들 덕분인지 이천이십 년 삼월 주가 하락 이후 꾸준한 우상향을 해온 기업이고 최근에 오버슈팅성 상승이 나왔습니다. 약 삼 년 동안 꾸준한 우상향을 하다가 마지막 피날레처럼 큰 급등을 한 상태입니다. 역대급 실적을 예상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엔터주의 앞으로 흐름은 과연 어찌 될 것 같으신가요? 역대급 실적을 등에 업고 더 나아갈 것인가? 아니면 제가 최근에 제작했던 영상 속 삼성전자의 모습처럼 될 것인가? 이 부분을 이제 잘 보면서 향후 방향성을 지켜보아야 할 것입니다. 제 영상들을 이미 봐오신 분들이라면 삼성전자의 어떠한 내용을 말하는 것인지 아실 거라 생각하고요. 아직 못 보신 분들이라면 다른 영상도 시청하신다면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영상 제작한 내용이 무조건적인 답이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투자자의 관점에서 차트적 해석도 필요하고 여러가지 내용들을 종합하여 매매를 하는 게 맞습니다. 이 영상에서 다뤄본 내용에 대해선 시청하신 여러분께서 직접 답지를 예상해보시고 시간이 지난 후 어떠한 모습이 되었는지 같이 맞춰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늘 성투하세요.